드디어 여름이 끝났네요.
무거워.
둘째가 태어나고 막연히 가고 싶었던 캠핑. 날씨도 너무 좋았던 9월 마지막, 이제 애들도 어느 정도 크기도 해서 바로 한번 출하했습니다. 경기도 파주에 있는 오토캠핑장. 준비한 텐트는 차박 텐트. 분명 시원한 날씨인데 왜 이렇게 더울까요? 텐트 정리 다 하고 다른 팀 장비 구경 좀 했는데 타프가 나만 없네?
어, 모기 있다.
왜? 어디? 김치.
클래식하게 돼지고기 먼저 굽고 맥주 한잔 했는데 솔직히 이게 제일 맛있어. 베트남 새우라면, 이건 뜨거운 물만 넣어도 익는 라면이에요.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아요.
야, 죽인다.
응.
아이들 보라고 영화도 틀어주네요. 완전 마른 장작이라 라이터로 가능할 줄 알았는데 어림도 없죠? 포기하고 토치로 불멍 준비했습니다. 애들은 생선 구워서 먼저 저녁 먹이고 와이프랑 저녁 먹을 순두부찌개. 불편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잡생각 하나도 안 나는 게 역시 이래서 불멍불멍 하는구나. 이야, 별이 다 보이네. 다음날 아침 간단하게 짜파게티. 아침에도 날씨 미쳤죠? 난방기기 사서 겨울 캠핑도 도전해볼까 합니다.
붙이지 않을 거야.
지우야, 너 무슨 핑이야?
아니야. 나 핑 아니거든.
알았어. 아, 네. 포장할 건데요. 화 세트로 2개 할게요. 네. 한 5분. 네. 홍제동의 유명한 초밥집인데 저녁하기 귀찮아서 오랜만에 포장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골목부터 맛집 스멜. 일요일 저녁인데도 사람 많네요. 포장. 디자인은 이자카야인데 빵집입니다. 니치니치베. 여기도 엄청난 맛집이에요.
엄마.
드디어 한강을 붓으로. 평일에는 다이어트랑 건강관리한다고 술도 잘 안 먹는데 솔직히 주말은 먹자.
너는 왜 괜찮지? 독한 거?
주말도 끝났다.